작년 겨울 지하철을 타고 가고 졸고 있는데 목사님으로 보이는 한 남자가 타더니 설교 말씀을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말씀하시기 길 잃은 어린 양들을 내가 인도하리라. 길 잃은 어린 양들을 내가 인도하리라. 전철에서 가끔씩 보는 모습이라 저는 그러려니 하고 예수 믿고 영생 뭐 이렇게 하죠. 어, 가끔씩 보는 모습이라 저는 그러려니 하고 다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들려오는 소리에 눈이 번쩍 뜨였어요. 한쪽 구석에 앉아있던 스님이 목탁을 두들기기 시작한 겁니다. <laughs> 눈치를 보니 아무래도 목사님이 전도하는 소리가 스님을 자극했던 것 같습니다. 종교 배틀이 붙은 것이었어요. 저는 물론 주위 사람들 모두 흥미, 흥미롭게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종교 배틀은 치열해졌습니다. 목사님께서는 더욱 목청 높여 전도를 하셨고 스님께서는 목탁을 치면서 불경까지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마하바야 바라밀다 식냐 마하바라 예수 믿고 영생. 빨리 결말이 났으면 했지만 시간이 흘러도 별 진전이 없는 배틀은 서서히 흥미는 사라지고 그 소리들이 점점 소음으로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전철에 있는 사람들은 한 사람 한 사람 얼굴을 찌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옆 칸으로 연결되는 통로문이 열리면서 어떤 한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수녀님이 들어오셨으면 재밌었을 텐데 수녀님이 아닌 등산 배낭에 등산복을 입으신 한 아저씨께서 들어오셨습니다. 그 아저씨는 잠시 동안 심각한 표정으로 종교 배틀을 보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스님, 각자 종교에 대한 사랑과 열정은 이해하겠지만 이거 공공장소에서 너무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 말에 종교 배틀은 종료되었고 아저씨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시끄러우셨죠? 기다렸다는 듯이 여기저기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시끄러 죽겠어! 맞아! 정말이야! 시끄러 죽네! 시끄러 죽는 줄 알았어요! 맞아! 맞아! 정말 너무 들으셨어! 정말 너무해요! 불만들의 목소리가 튀어나왔습니다. 그러자 아저씨께서는 배낭이 무거우셨는지 배낭을 내려놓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로 귀마개! 귀마개! 이게 방한용이긴 하지만 써보면 방음에도 잘 됩니다. 귀마개! 한 개 천 원, 한 개 천 원, 더불어 두 개 천 원. 그 아저씨는 전철에서 물건을 파는 아저씨입니다. 목사님과 스님 덕에 그 칸에 있는 사람들은 절반 이상 귀마개를 파셨습니다. 직접 써봤는데 의외로 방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나 샀습니다. 목사님은 죄송해서인지 하나 사셨고요. 스님은 안 사셨습니다. <laughs>